일요일 그 호반 물가에서 하게 되는 그 황금닭 날 그 돈복 풍수기원 시작을 하겠습니다. 강경숙님, 강경숙님, 오늘 그 호반 물가에서 그 황금닭 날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2025년 그 푸른 뱀의 그 을사년에 강경숙님의 그 재정적인 삶이 그 보다 풍요롭고 또 윤택감으로 그 이끌어지는 그 계기가 되어줄 수 있기를 호반 물가의 자애로운 그 원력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 청 강경숙님, 강경숙님, 2025년 그 풍요로운 그 재물운의 암시가 가득 돼주고 있는 그 재향 진문의 그 금전운이 가득 펼쳐질 수 있기를 1등 그 로또당첨 편재운이 강경숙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그 우호적인 그 귀인 역할로 강경숙님에게 큰 도움을 주는 그 푸른 뱀의 을사년 2025년이 그 전개될 수 있기를 호반 자애로운 그 물가의 원력을 모아서 오늘 그 황금닭 날의 그 금계포란의 그 황금닭이 암시하는 그 재물 증식의 기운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김분조님, 김분조님, 이상무님, 이상무님, 오늘 그 호반 물가에서 그 황금닭 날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풍수기원이 김분조님과 그 이상무님의 2029년 그 을사년에 재운영 통의 그 풍요로움을 또 열어줄 수 있기를 호반 물가의 자애로운 그 원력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특히 그 이상무님이 그 하고 계신 사업에서 그 체인점 사업, 가맹점 사업이 보다 그 활성화될 수 있기를 호반 물가의 풍요로운 그 재물운의 암시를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분조님, 김분조님, 이상무님, 이상무님, 2025년 그 푸른 뱀의 그 을사년에 재향 진문의 그 재물운이 가득 펼쳐질 수 있기를 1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김분조님과 그 이상무님 그 재정적인 삶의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그 우호적인 그 귀인 역할로 김분조님과 그 이상무님에게 큰 도움을 주는 그 푸른 뱀의 2025년 을사년이 그 전개될 수 있기를 오늘 그 호반 물가의 그 원력과 함께 금계포란이라고 하는 그 황금닭의 그 재물 증식의 그 기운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성원주님, 성원주님, 오늘 그 호반 물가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성원주님의 그 2025년 그 을사년에 재운영 통의 그 풍요로움을 또 열어줄 수 있기를 호반 물가의 원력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 청 성원주님, 성원주님, 2025년 그 푸른 뱀의 그 을사년에 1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행운으로 그 가까이 그 닿기를 항상 그 재향 진문의 그 풍요로운 그 재물운이 성원주님 그 재정적인 삶에 그 가득 펼쳐질 수 있기를 오늘 그 황금닭 날의 그 황금닭이 암시하는 그 재물 증식의 그 기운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
이민정님, 이민정님, 오늘 그 호반 물가에서 그 황금닭 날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풍수기원이 2025년 그 을사년에 그 이민정님의 그 재정적인 풍요로움을 또 열어줄 수 있기를 호반 물가의 자유로운 그 원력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이민정님, 이민정님, 2025년 그 푸른 뱀의 그 을사년에 재향 진문의 그 재물운이 가득 펼쳐질 수 있기를 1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이민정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그 우호적인 그 귀인 역할로 이민정님에게 큰 도움을 주는 그 푸른 뱀의 을사년 2025년이 그 펼쳐질 수 있기를 오늘 그 호반 물가의 원력과 함께 금계포란의 그 황금닭이 알을 품는 재물 증식의 그 기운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고미승님, 고미승님, 오늘 그 호반 물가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고미승님 2025년 그 을사년에 재운영통의 그 풍요로움을 또 몰고 올 수 있기를 호반 물가의 자유로운 그 원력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고미승님, 고미승님, 2025년 그 풍요로운 재물운의 암시가 돼주고 있는 그 재향 진문의 그 재물운이 가득 펼쳐질 수 있기를 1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고미승님 그 재정적인 삶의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그 우호적인 그 귀인 역할로 고미승님에게 그 큰 도움을 주는 그 푸른 뱀의 2025년 을사년에 그 펼쳐질 수 있기를 오늘 그 호반의 그 물가의 원력과 함께 황금닭의 그 암시인 그 재물증식의 기운, 금계포란의 그 기운을 가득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주설레님, 주설레님, 오늘 그 호반 물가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2025년 그 을사년 푸른 뱀의 주설레님의 그 재정적인 삶을 그보다 풍요로움과 또 윤택감으로 이끌어주는 그 계기가 되어줄 수 있기를 호반 자애로운 그 물가의 원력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주설레님, 주설레님, 2025년 그 풍요로운 재물운의 암시가 돼주고 있는 그 재향 진문의 그 금조운이 가득 펼쳐질 수 있기를 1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주설레님 그 재정적인 삶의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그 우호적인 그 귀인 역할로 주설레님에게 그 큰 도움을 주는 그 푸른 뱀의 2025년 을사년에 그 전개될 수 있기를 오늘 그 호반 물가의 원력을 모아서 금계포란의 그 재물증식의 그 기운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부산 사하괴정 사동에 살고 계신 김승우님, 김승우님, 오늘 그 호반 물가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2025년 그 김승우님의 그 재운영통의 그 문을 열어줄 수 있기를 호반 물가의 자애로운 그 원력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
일신봉청 김승호님, 김승호님 하고 계신 그 체육센터 사업 크로스핏 롱스톤의 일출월장 사업 번영운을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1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김승호님 그 재정 환경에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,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그 우호적인 그 귀인 역할로 김승호님에게 그 큰 도움을 주는 그 푸른 뱀이 2025년 그 을사년에 그 펼쳐질 수 있기를, 2025년 그 풍요로운 그 재물운의 암시가 돼주고 있는 그 재향 진문의 그 금조운이 또 삶에 가득 전개될 수 있기를, 오늘 그 호반 물가의 그 원력과 함께 황금닭의 그 암시가 지니고 있는 그 금계포란의 재물 증식의 그 기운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유명환님, 유명환님, 오늘 그 호반 물가에서 하고 있는 이 돈복 풍수기원이 2025년 그 을사년 푸른 뱀이에 유병환님의 그 재운영통의 그 풍요로움을 또 열어줄 수 있기를 호반 물가의 자애로운 그 원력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유병환님, 유병환님 하고 계신 그 사업체 기릿 크린의 일출월장 사업 번영운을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2025년 그 재물의 향기를 가득 몰고 올 수 있는 그 재향 주문의 그 금조운이 가득 펼쳐질 수 있기를, 귀인들이 항상 그 귀인 작용으로 또 유명환님에게 큰 도움을 주는 그 푸른 뱀이에 2025년 그 을사년이 그 펼쳐질 수 있기를 호반 자애로운 그 물가의 원력을 실어서 특히 오늘 그 황금닭의 그 기운에 담긴 그 재물 증식의 금계 포란의 그 기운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이인숙님, 이인숙님, 김학진님, 김학진님, 오늘 그 호반 물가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이인숙님과 그 김학진님의 2025년 그 을사년에 재운영통의 그 풍요로운 그 문을 열어줄 수 있기를 호반 자애로운 그 물가의 원력을 실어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이인숙님, 이인숙님, 김학진님, 김학진님, 2025년 그 재물의 그 향기를 가득 몰고 올 수 있는 재물의 그 풍요로움을 암시하는 그 재향 주문의 그 금조운이 또 삶에 가득 전개될 수 있기를 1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이인숙님과 그 김학진님의 그 재정적인 삶에 또 가까이 또 닿기를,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그 우호적인 그 귀인 역할로 이인숙님과 그 김학진님에게 큰 도움을 주는 그 푸른 뱀이의 을사년이 그 전개될 수 있기를 오늘 그 호반 물가의 원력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특히 그 김학진님에게 2025년 그 푸른 뱀이애가 푸른 뱀이 그 암시에 가득 담겨 있는 그 지혜롭고 총명한 그 이성운이 그 닿는 애가 돼줄 수 있기를 귀인운을 또 이성운을 또 결혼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연이 닿는 그 이성운이 또 귀인운까지 또 연결될 수 있도록 이 호반 물가의 자애로운 그 원력을 모아서 이성운과 그 귀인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신채환님, 신채환님, 오늘 그 호반 물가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2025년 그 을사년 푸른 뱀이의 신채환님의 그 재정적인 삶을 그 보다 풍요롭게 또 윤택감으로 또 이끌어줄 수 있기를 호반 물가의 자유로운 그 원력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신채환님, 신채환님, 2025년 그 재향 진문의 그 금조눈이 가득 펼쳐질 수 있기를 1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신채환님 그 재정적인 삶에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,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그 우호적인 그 귀인 역할로 신채환님에게 큰 도움을 주는 그 푸른 뱀의 을사년에 그 펼쳐질 수 있기를, 오늘 그 호반 자유로운 그 물가의 원력과 함께 금계포란의 그 재물 증식의 기운을 가득 담고 있는 그 기유일진의 그 기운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윤정희님, 윤정희님, 오늘 그 호반 물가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윤정희님의 그 2025년 그 을사년 푸른 뱀의 재운영통의 그 풍요로움을 그 열어줄 수 있기를 호반 물가의 원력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윤정희님, 윤정희님, 2025년 그 을사년의 그 재향 진문의 그 재물운이 가득 펼쳐질 수 있기를 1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윤정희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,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그 우호적인 그 귀인 역할로 윤정희님에게 큰 도움을 주는 그 푸른 뱀의 을사년에 그 펼쳐질 수 있기를, 특히 그 하고 계신 그 사업체에서 귀인 같은 그 손님들 발길 끊임없이 그 이어지는 그 2025년 푸른 뱀의가 전개될 수 있기를 사업 번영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이수영님, 이수영님, 오늘 그 호반 물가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이수영님의 그 2025년 그 을사년에 재운영통이 그 풍요로움과 또 윤택함을 또 이끌어줄 수 있기를 호반 물가의 자유로운 그 원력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이수영님, 이수영님, 하고 계신 그 영보그룹 월세 그 공공기관 납품 크게 그 증가할 수 있기를, 신규 거래처 그 지속적으로 또 늘어나는 그 푸른 뱀회가 전개될 수 있기를, 각종 그 정책자금 수혜에서 가장 그 수혜를 크게 받는 그 2025년 푸른 뱀회가 전개될 수 있기를 오늘 그 호반 물가의 자유로운 그 원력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
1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 같은 그 요행수가 항상 그 이수영님 그 삶에 또 가까이 그 행운으로 찾아올 수 있기를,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그 우호적인 그 귀인 역할로 큰 그 도움을 주는 그 푸른 뱀이 2025년 그 을사년이 그 전개될 수 있기를, 2025년 그 재향 진문의 그 풍요로운 또 재물운이 가득 펼쳐질 수 있기를, 오늘 그 호반 물가의 원력과 함께 오늘 그 금계의 포란이라고 하는 그 황금닭이 알을 품는 재물 증식의 그 기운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대구에 그 살고 계신 그 최윤경님, 최윤경님, 오늘 그 호반 물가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최윤경님의 그 2025년 그 을사년에 재물 증식의 그 풍요로움을 또 몰고 올 수 있기를 호반 물가의 원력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최윤경님, 최윤경님, 2025년 그 을사년 그 푸른 뱀의 최윤경님의 그 남구 부동산 그 빌라 신속하게 매매 성사될 수 있기를, 귀눈 항상 그 가까이 그 닿기를 호반 물가의 자유로운 그 원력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1등 그 로또 당첨과 같은 그 편재운 그 요행수가 최윤경님의 그 재정적인 삶에 또 행운으로 또 가까이 그 닿기를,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또 우호적인 그 귀인 역할로 최윤경님에게 그 큰 도움을 주는 푸른 뱀의 을사년 2025년이 그 펼쳐질 수 있기를, 오늘 그 호반 자유로운 그 물가의 원력을 모아서 오늘 그 금계포란의 그 재물 증식의 기운을 또 모아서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윤선미님, 윤선미님, 오늘 그 호반 물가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2025년 그 을사년 그 푸른 뱀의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을 또 몰고 올 수 있기를 호반 물가의 원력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윤선미님, 윤선미님, 2025년 그 푸른 뱀의 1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그 성사될 수 있기를, 재향진문의 그 금조눈이 삶을 그 보다 그 윤택함으로 또 이끌어 줄 수 있기를, 주변의 그 인맥들이 귀인작용 크게 그 미치는 귀인운 활성화될 수 있기를 호반 물가의 자유로운 그 원력과 함께 오늘 그 금계포란의 그 재물 증식의 기운이 가득 담긴 그 기유일진의 그 기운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이경란님, 이경란님, 오늘 그 호반 물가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이경란님의 그 2025년 그 을사년에 재운영통의 그 풍요로움을 또 열어줄 수 있기를 호반 자유로운 그 물가의 원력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
일신봉청 이경란님, 이경란님, 2025년 그 을사년 푸른 뱀의 재향 진문의 그 풍요로운 재물운이 가득 펼쳐질 수 있기를 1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이경란님 그 재정적인 삶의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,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그 우호적인 그 귀인 역할로 이경란님에게 큰 도움을 주는 그 푸른 뱀이 2025년이 그 전개될 수 있기를, 오늘 그 풍요로움 가득했던 이 호반의 물가의 원력을 모아서 재물증식의 금계포란의 그 기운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한수구님, 한수구님, 김나영님, 김나영님, 오늘 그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그 호반 풍수기원이 한수구님과 그 김나영님의 2025년 그 재운영통의 그 풍요로움을 또 열어줄 수 있기를 호반 자애로운 그 물가의 원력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한수구님, 한수구님, 김나영님, 김나영님, 2025년 그 재물의 풍요로움을 암시하는 재향 진문의 그 재물운이 가득 펼쳐질 수 있기를 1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한수구님과 그 김나영님의 그 재정 환경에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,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또 우호적인 그 귀인 역할로 한수구님과 그 김나영님에게 큰 도움을 주는 그 푸른 뱀의 을사년이 그 전개될 수 있기를 호반 자애로운 그 원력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박권자님, 박권자님, 오늘 그 호반 물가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박권자님의 2025년 그 푸른 뱀의 그 을사년에 재운영통의 그 풍요로움을 또 열어줄 수 있기를 호반 자애로운 그 물가의 원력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박권자님, 박권자님, 2025년 그 푸른 뱀의 그 을사년에 재향 진문의 그 풍요로운 또 재물운이 가득 펼쳐질 수 있기를 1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박권자님 그 재정적인 삶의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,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또 우호적인 그 귀인 역할로 박권자님에게 큰 도움을 주는 그 푸른 뱀의 을사년이 그 전개될 수 있기를 호반 물가의 원력을 모아서 오늘 그 황금닭이 그 알을 품는 재물증식의 기운, 금계포란의 그 기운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하고 계신 그 사업에서 지속적으로 또 사업이 번영할 수 있기를 사업 번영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공장 그 매도가 또 신속하게 또 성취될 수 있기를 공장 매각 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울주구 온양에 살고 계신 그 이기전님, 이기전님, 오늘 그 호반 물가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이기전님의 그 2025년 그 을사년에 재향 진문의 그 풍요로운 또 재물운을 그 열어줄 수 있기를 호반 자애로운 그 물가의 원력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
일신봉청 이기전님, 이기전님, 2025년 그 을사년 그 재향 진문의 그 풍요로운 금전운이 가득 펼쳐질 수 있기를 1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이 기자님 그 재정적인 삶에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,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그 우호적인 그 귀인 역할로 커다란 그 도움을 주는 그 푸른 뱀의 2025년 을사년이 그 전개될 수 있기를 호반 자애로운 그 물가의 원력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특히 오늘 그 황금닭이 알을 품는 금계 포란의 재물증식의 그 기운이 이 기자님 그 재정 환경에 또 행운으로 또 가까이 닿아서 삶이 그 보다 그 번영으로 또 윤택함으로 또 채워질 수 있기를 호반 물가의 원력과 함께 금계포란의 그 황금닭의 기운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정혜경님, 정혜경님, 오늘 그 호반 물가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정혜경님의 그 2025년 그 을사년에 재운영통의 그 풍요로움을 또 몰고 올 수 있기를 호반 자애로운 그 물가의 원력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정혜경님, 정혜경님, 2025년 그 푸른 뱀의 그 을사년에 재운영통의 그 풍요로움을 또 몰고 올 수 있는 재향 진문의 그 금조눈이 가득 펼쳐질 수 있기를 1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정혜경님 그 재정 환경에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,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그 우호적인 그 귀인 역할로 정혜경님에게 큰 도움을 주는 그 푸른 뱀의 을사년이 그 전개될 수 있기를 호반 물가의 원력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특히 오늘 그 황금닭의 그 기운, 재물 증식의 그 기운, 금계포란의 그 재물 성장의 그 기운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아드님 그 하고 계신 그 사업체 의류 사업에서 지속적으로 온라인 또 오프라인 그 동시에 매출이 그 성장할 수 있기를, 또 따님분 그 취업 성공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 오늘 그 재수 있는 그 황금닭의 그 기운을 담아서 호반 물가에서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구로구에 살고 계신 그 공숙자님, 공숙자님, 오늘 그 호반 물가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공숙자님의 그 2025년 그 푸른 뱀의 그 을사년에 재물의 그 향기를 가득 몰고 올 수 있는 그 풍요로운 그 재물운의 암시가 돼주고 있는 그 재향 주문의 그 금전운을 가득 불러올 수 있기를, 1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또 가까이 그 성취될 수 있기를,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그 우호적인 그 귀인 역할로 공숙자님에게 큰 도움이 되는 그 푸른 뱀의 을사년에 그 전개될 수 있기를 호반 자애로운 그 물가의 원력을 실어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공숙자님, 공숙자님, 2025년 그 을사년 재향 진문의 그 재물운이 성취될 수 있기를, 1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행운으로 또 가까이 그 닿기를, 주변의 그 인맥들이 귀인작용 활성화되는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 오늘 그 호반 자애로운 그 물가의 원력을 실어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특히 오늘 그 황금닭의 그 기운이 암시하는 그 재물 증식의 재물 그 성장의 기운이 공숙자님 그 재정 환경에 또 신속히 그 닿아서 2025년 그 공숙자님의 그 재정 환경이 보다 그 풍요로움과 또 윤택함을 그 이어갈 수 있기를 호반 자애로운 그 물가의 원력을 실어서 오늘 그 황금닭의 그 기운을 실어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철원에 살고 계신 그 신현성님, 신현성님, 오늘 그 호반 물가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신현성님의 그 2025년 그 을사년에 재운영통의 그 풍요로움을 또 열어줄 수 있기를 호반 자애로운 그 물가의 원력을 실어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신현성님, 신현성님, 2025년 그 을사년 푸른 뱀의 재운영통의 그 문을 열어줄 수 있는 재물의 향기를 그 가득 몰고 올 수 있는 재향 진문의 그 재물운이 가득 펼쳐질 수 있기를 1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신현성님 그 재정 환경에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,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그 우호적인 그 귀인 역할로 신현성님에게 큰 도움을 주는 그 푸른 뱀이 2025년 그 을사년에 그 전개될 수 있기를 오늘 그 호반 자애로운 그 물가의 원력을 실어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특히 오늘 그 황금닭의 그 기운이 암시하는 그 재물 증식의 그 암시, 재물 그 성장의 기운이 금계포란의 그 재수 있는 그 상스러운 또 기운을 신현성님의 그 재정 환경에 또 가득 펼쳐놓을 수 있기를 호반 물가의 원력과 함께 금계포란의 그 기운을 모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허종숙님, 허종숙님, 오늘 그 호반 물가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허종숙님의 그 2025년 그 을사년에 재운영통이 그 풍요로움을 또 열어줄 수 있기를 호반 자애로운 그 물가의 원력을 실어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허종숙님, 허종숙님, 2025년 그 을사년 푸른 뱀의 재운영통이 그 풍요로움을 가속시켜 줄 수 있는 그 재향 진문의 그 금조운이 가득 펼쳐질 수 있기를 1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허종숙님 그 재정 환경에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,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그 우호적인 그 귀인 역할로 커다란 그 도움을 주는 그 푸른 뱀이 2025년에 그 펼쳐질 수 있기를 호반 자유로운 그 물가의 원력 앞에서 금계포란의 그 재물 증식의 그 기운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수원에 그 살고 계신 그 김미용님, 김미용님, 오늘 그 호반 물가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풍수기원이 2025년 그 을사년 푸른 뱀의 김미용님의 그 재정 환경을 보다 그 풍요로움과 또 윤택감으로 또 이끌어줄 수 있기를 호반 물가의 원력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미용님, 김미용님, 2025년 그 을사년 푸른 뱀의 재운영통의 그 풍요로움을 또 가속시켜 줄 수 있는 재향 진문의 그 재물운이 가득 펼쳐질 수 있기를 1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김비용님 그 재정 환경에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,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그 우호적인 그 귀인 역할로 김미용님에게 그 큰 도움을 주는 그 푸른 뱀이 2025년 그 을사년이 그 전개될 수 있기를 호반 자애로운 그 물가의 원력과 함께 오늘 그 황금닭이 그 알을 품는 금계포란의 재물 증식의 그 기운을 실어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울주구 언양 그 송대리에 살고 계신 그 장철호님, 장철호님, 오늘 그 호반 물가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풍수기원이 장철호님의 그 2025년 그 을사년에 재운영통의 그 풍요로움을 또 가속시켜 줄 수 있기를 호반 물가의 원력을 실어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무엇보다도 또 금전적 융통과 그 변통이 또 활성화되는 그런 그 정월이 되어줄 수 있기를 호반 자애로운 그 물가의 원력을 모아서 또 정월 대보름을 그 코앞에 두니 황금 당날이 그 기운을 실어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장철호님, 장철호님, 2025년 그 을사년 푸른 뱀의 재향 진문의 그 금조론이 가득 펼쳐질 수 있기를, 금전적 융통과 변통이 막힘없이 그 순조롭게 그 열릴 수 있기를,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그 우호적인 그 귀인 역할로 큰 그 도움을 주는 그 푸른 뱀의 을사년이 그 전개될 수 있기를, 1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장철호님 그 재정 환경에 또 가까이 그 행운으로 그 닿기를, 오늘 그 자애로움 가득 있던 풍요로움 가득 있던 금계포란의 그 재물증식의 기운이 그 가득 있던 이 황금당날에 이 호반 물가의 원력을 실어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